안녕하세요. 장마철이라서 요렇게 홍상생술인데요. 물이 많이 빠지긴 했어도 홍상생술은 워낙 오래돼서 물이 그렇게 많이 다 완전히는 안 빠집니다. 여기 홍상생술 너무 이쁘죠? 이게 한 몸이에요. 한 몸이고 지금 제가 얘가 지금 한 십팔 년쯤 됐어요. 한 몸인데다가 요렇게 큰 분에다가 식재를 해놨더니 자구도 또 이렇게 엄마가 또 배출하고 몇, 몇 대를 지금 배출을 하고 있어요. 요렇게 되게 이쁘죠? <laughs> 제가 창을 좋아해서 창이 많아요, 원래가. 음, 그래서 오늘은 홍상생술을 한번 담아 봅니다. 요렇게, 요렇게 여기 보세요. 요렇게 여기 얘가 일 세대거든요. 근데 일 세대가 여기 또 있지요. 자구 닫지요. 여기 일 세대 품, 품어내고 또 여기서 자구가 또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뺑 돌았어요. 저쪽에도 다 났어요. 아주 신통합니다. 홍상생술은 음, 이제 흔한 거라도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조금 더 틀리기도 하고, 또 물들임이 예뻐서 한 개쯤은 아마 매니아님들 다 갖고 계실 거예요. 그렇지만은 어, 승리다육 농장에서 이렇게 한 몸으로다가 대품으로 키우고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